최근에 새롭게 들어온 신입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수매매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방은 주식과 지수매매를 병행하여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방에서 저와 함께 수익을 챙겨가시려면 지수매매에 대해 꼭 알아야 합니다. 지수매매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드릴 테니 집중해서 영상 보시고 수익에 동참해보세요. 먼저 지수매매의 장점에 대해 설명해드릴게요. 특히 최근에 상담을 마친 이후에도 지수매매를 시작해보고 싶어서 고민 중이신 분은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세요. 지수매매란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파생선물 금융상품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나스닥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주식장에서는 코스피, 코스닥이 있는 것처럼요. 지수매매는 네 가지의 장점이 있습니다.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장점, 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매매 가능. 바쁜 직장인도 퇴근 후에 언제든지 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편하게 매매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식은 오전 9시에서 오후 3시 20분까지만 매매할 수 있기 때문에 직장인이 일을 하면서 주식을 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려웠을 겁니다. 두 번째 장점, 지수매매는 상승과 하락에 모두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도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수매매가 인기 있는 이유이기도 하죠. 주식은 매수한 종목이 상승할 때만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하락장일 때는 수익을 내는 것이 매우 어려웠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위에 말을 했듯 지수매매는 상승장과 하락장 모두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가격 상승이 예측될 때는 매수 진입, 가격 하락이 예측될 때는 매도 진입, 후 수익이 가능합니다. 요즘처럼 시장이 하락장에는 매도 포지션을 진입하여 하락할 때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하락장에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은 투자자에게 있어서 매우 큰 장점입니다. 세 번째 장점, 위험성이 없습니다. 주식은 상장 폐지가 되는 경우가 있지만 지수매매는 상장 폐지나 거래 정지 등의 위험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보다 안전하게 투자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식을 해봤다면 상장 폐지를 아실 겁니다. 상장 폐지가 되면 내가 매수한 돈을 모두 잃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네 번째 장점, 세력 조작이 없습니다. 지수매매는 주식과 다르게 주가 조작이 없는 안전한 투자입니다. 제가 이 방을 운영하는 목표는 저와 똑같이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입니다. 회원님들이 수익이 나야 저도 계속해서 무료로 리딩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매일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지수매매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지수매매 리딩 진행에 있어 직장인분들 대상으로 따라오기도 힘든 리딩은 진행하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참여 문의를 주시면 바로 참여 가능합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문의방에 오셔서 편하게 설명만 들어보세요.